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는 욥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욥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 욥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새벽 만나를 봉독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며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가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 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이다. 아멘. 오늘 만나 속에서도 고난 중에 있는 욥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간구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멈출 때까지 자신을 숨겨달라는 거죠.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고난이 극심하기 때문에 자기를 숨겨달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진노가 멈출 때까지 나를 뭐 해달라? 기억해달라는 것입니다. 기억해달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만큼 뭐요? 도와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불륜을 저지릅니다. 우리아를 죽입니다. 그 다음에 밧세바가 아들을 낳아요. 그때 나단이 다윗을 꾸짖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아파요. 그때 다윗이 온통 뭐합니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내 아들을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죽은 후에는 뭐합니까? 옷을 멀쩡히 입고 음식을 먹는다 이거죠. 신하들이 못해 왜 그랬냐고. 혹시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셔서 나의 아들을 살려주실까 했더라고요. 기억해 주는 것. 하나님이 살려줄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욥을 어떻게 합니까? 숨겨지도 않고 드러나게 하십니다. 기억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때 다시 강, 욥이 간구하죠. 뭐요? 스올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스올이라는 건 죽음입니다. 죽음을 내가 선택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죽음이 나에게는 안식처입니다라는 거죠. 고난이 극심하기 때문에 안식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죽음을 자신의 안식처라고 고백하는 욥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자신에게 응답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응답해 달라는 것. 죽음이라는 건요, 사람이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스스로의 죽음을 선택한 건 잘못합니다. 죽음을 우리에게 선택권을 빼앗아 가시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오라면 가야 되는 거죠. 죽음의 선택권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결국 죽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해 달라는 거죠. 두 가지, 나를 숨겨주는 기억해 달라는 그것에 응답해 달라는 것입니다. 응답해 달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가 회복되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예닮가족 여러분들, 욥의 간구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을 오늘 말씀을 어떻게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적용시켜 보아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욥이 당하는 고난을 봤을 때요, 우리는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도 그 고난을 잘 감당해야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교만입니다. 그 교만을 버리고 어떻게 해요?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의지, 능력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를 돌보시는 주님의 시선을 경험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결코 고난은요, 예수님처럼 잘 버리겠다는 그 마음 자세에서 출발할 수 있어야지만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예닮 가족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욥이 당하는 고난, 내가 당하는 고난, 내가 예수님처럼 잘 견디겠다는 것이 교만인 것을 깨닫고 이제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믿음 가운데서 잘 해석하고 나에게 적용시켜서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에 아버지, 우리가 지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 가지고 화이팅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한없이 우리의 마음도 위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세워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 한 주간 삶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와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합한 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번 주도 한 영이라도 한 가정이라도 보내주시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예닮교를 향한 마음이 불타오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담제가 복지센터 위에 함께 계시고 아버지 예담 작은 도서관 사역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